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이십칠일 새벽 네 시에 서울에서 어, 일어나 가지고 간신히 택시를 잡아 타고 광명역에 도착해서 다섯 시 이십오 분 차를 타고 일곱 시 팔 분에 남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가지고 어, 지금 해피처치, 해피교회 정국성 목사님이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큰 길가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내가 오늘 여기 내려온 목적은 오늘부터 어, 목요일 날까지 해피교회 장애인들이 있는데 장애인들을 좀 돌보면서 어, 장애인들하고 어, 같이 기도도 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어, 이 남원에 내려왔습니다. 예. 아직 예, 도착을 안 했습니다. 예, 해피교회 도착했습니다. 해피교회 도착해서 어, 지금 주방에서는 어, 사모님이 아침 식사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예, 바깥에랑 삼 층에 짐을 갖다 놓고 한 바퀴 돌고, 그리고 성전에서 기도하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로, 일로 데리고 같이 나와. 같이 나와.
이런.
음. 굿.
이거 신어야지. 자, 신어야 신발.
산소 갔다 와서 그런가 할머니도 그렇고 나도 마음이 좀 싱숭생숭해.
천천히 천천히.
우리 아빠도 불쌍하고 할머니도 불쌍하고.
아니, 여기다.
아직도 다 꿈만 같다. 어쩌다 우리들도 이런 일이 생겼나 싶어.
응. 어이구, 잘 건너. 내려와. 내려와.
어이구, 잘 간다. 응, 잘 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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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걸어와 봐. 음, 저기, 저기.
저기.
어, 들마루 있는 데로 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원채호 송이 건강 주시고 하나님 잘 믿게 해주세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사랑받는 자들 되게 해주셔서 건강하게 우리 암 치료해 주세요. 아멘. 아멘. 그래봐. 어, 아멘. 음.
천천히 가, 천천히.
어, 천천히 가. 엎어지지 말고. 음. 음. 여기. 어구, 잘했어. 음. 음.
신발 벗고 올라와요. 아저씨.
저기 기어가. 기어가.
아니요.
기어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줘요? 목사님 따라갔다 왔지.
어, 목사님 따라서.
응.
음.
혈압약, 혈압약 지러 갔다 왔지.
혈압약 찌러.
응.
음, 그래. 음,
병원에서 혈압이 높다고
음, 혈압이 높다고.
약 줘.
음, 그래. 아, 아버지. 음, 식사 시간 마당에 있는 들마루에 나와가지고 식사하는 중입니다.